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에, 애월읍 애월입니다. 어, 애월하면 이제 한담, 한담 해변으로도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그 인근에 위치해 있는 어, 예쁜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에, 이 본 주택은 이제 총 이제 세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 주거하면서 농어촌 민박 하실 분들도 아주 좋을 듯 하고요. 아니면 뭐 다용도로 어, 활용이 가능한 오늘의 주택입니다. 한번 보시면서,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어, 또 view가 잘 나와 가지고 더 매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여기는 이제 앞에 정원입니다. 앞에 정원이고, 어, 뭐 좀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 앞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감나무도 되어 있습니다. 감나무로 되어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아, 본 예, 주택, 주택이고, 그리고 또 예, 이 층짜리 주택이 두 개 있고요. 단층짜리 주택이 한 가구 있습니다. 예, 구독 알람 설정을 해 놓으셔 가지고 이런 괜찮은 매물들은 빨리빨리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애월초, 애월중, 애월고등학교까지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뭐 고내봉 인근이고, 어, 애월항, 하나로마트도 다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제주공항까지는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곽지해수욕장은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오 분 정도 걸린 곳이기도, 곳이기도 하고요. 어, 여기 이제 토지 면적이 천사백오십이 평방미터. 어, 토지가 상당히 넓은 곳입니다. 상당히 넓은, 네, 주택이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정원이 있어 가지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저 밑에 보시면 지대가 상당히 낮습니다. 지대가 상당히 낮아 가지고, 예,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곳입니다. 예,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이 앞에 이제 밭이 지대가 상당히 낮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 멀리, 어, 바다 view 또 잘, 환히 잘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뭐 건물을 지은다 해도 view는 가리지 않습니다. view는 가리지 않은 아주 이제 숲세, 숲세권에 있는 듯한 느낌을 불러일으키는 주택입니다. 뭐 보시면 이제 주택이 제가 세, 세 동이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층짜리 주택, 이게 한 삼십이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삼십이 평짜리 두 개하고 단층 팔 층, 아, 팔 평 정도 되는 건물 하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집, 주택 주위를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진입로입니다. 주택 진입로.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게 제주 야자수에서 예, 반겨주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주택 일동이 있고요. 대식구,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같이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같이. 사용 승인은 이천구 년도에 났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났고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는 이렇게 제주 야자수가 이렇게 이제 두 그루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제주 야자수가 제 입구에 반겨주고 있고, 이렇게 옆으로는 주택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지 평수가 상당히 큰 평수이기 때문에 사백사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그 옆에 이제 단층 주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 공사를 좀 하고 있어 가지고, 근데 옆에는 이렇게 또 자그마한 단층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임대를 내놔 가지고 지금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예쁜 정원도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또 이제 여유 공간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공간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다용도 활용이 가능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아주 큰 나무들이 있어 가지고 더 어, 운치를 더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 주택입니다. 그럼 가격 또한 아주 메리트 있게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거하면서 다용도 활용이 가능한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제가 안으로 한번 가, 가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제주 자연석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보시면 제주 자연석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밖에는 이렇게 다 데크, 데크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데크로 둘러싸여 있고요. 전체적으로 데크, 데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안으로 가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들어오면 좌측에는 이제 거실이 있고요. 어, 정면에는 이제 욕실과 어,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이제 여기는 어, 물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방이 이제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방이 이제 하나 있는 곳이고, 그 옆쪽으로 이제 주방, 그 다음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계단은 좀 이따 보여드리고, 앞에 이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욕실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제 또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물론 에어컨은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붙박이장도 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붙박이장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와서 보시면 예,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은 이제 상당히 층고를 높게 해가지고 답답함이 없게 구성을 잘 해놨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거실에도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이제 문을 열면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어, 바람이 잘 들어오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여름에는 거의 뭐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상쾌한 바람이 시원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주 푸른 하늘과 잘 어울리면서요. 프라이빗하게 생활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제가 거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저쪽에 이런 집이 두 개가 있습니다. 거의 구조는 거의 비슷한 동일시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구조는 거의 동일한 구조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거실도 이렇게 이제 문을 열면 앞에가 정원이 이렇게 이제 정원이 푸른 초록 정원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그러니까 거실이고요. 거실의 모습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바닥도 보시면 다 리모델링 다 하셔가지고 어, 아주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도배 정도만 본인 취향에 맞게끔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자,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주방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주거 생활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거하면서, 어, 농어촌 민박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이 층, 이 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은 일 층에 그러니까 방이 두 개였죠. 이 층 이제 여기 이제 거실 겸, 거실 겸이고, 이 층 이제 문을 딱 열면 여기는 이 층에서는 저 멀리 이제 제주 바다가, 제주 바다가 환히 보입니다. 저 멀리 제주 애월항, 애월항도 저 멀리 보이고요. 저쪽에 있는 게 이제 보이, 정면에 보이시는 건 애월항입니다. 애월항이고, 아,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일 층 원룸 형태의 주택도 보이고요. 토지가 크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가면 여기는 이 층 작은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 층 방입니다. 그러니까 이 층에 방 하나, 욕실, 거실. 아, 이건 거실, 예, 이건 욕실이고요. 자, 지금 이 층에 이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도 view가 상당히 잘 나오고, 이 층에 이제 방 하나, 거실, 어, 테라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층 테라스입니다. 이 층 테라스고, 이렇게 보시면 제주 바다가 환하게 다 보입니다. 저 멀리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그런데요, 한라산 view까지도 아주 잘 나오는 곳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다시 밖으로 나왔는데요. 어, 주차는, 어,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합니다. 이게 자루형 토지라서, 어, 저 이 차선에서 두, 어, 길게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도 여기는 이제 아주 프라이빗하게 전원생활을 즐기기는 아주 좋습니다. 앞에 집들이 한, 어, 세네 채가 있습니다. 앞에도 세, 세네 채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어, 주차도 충분하고요. 무엇보다 토지가 크기 때문에 어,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외, 외곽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서는 이게 토지가 한 사백사십 평 정도 제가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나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에 둘러싸여 있고, 어, 주택, 주거 배치가 상당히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상당히 잘 돼 가지고, 어, 주거하면서 농어촌 민박 하시는 분들은 아주 적당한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니면 이제 가족 많으신 분들은 또 같이 이렇게 사셔도 좋을 듯 하고, 무엇보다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보시면 이 정원이 상당히 넓습니다. 정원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나무로 집 전체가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지 않나. 그리고 이제 임대로 나가 있는데요. 이 주택만 활용하셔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매물은 저희 고향 어르신 어, 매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걸 이제 드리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월 하면은 기존 이제 땅값도 있는데 이 가격이면 그냥 건물값 안 받고 땅값으로 생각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여줬지만 토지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다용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가운데 이제 넓은 정원이 있어 가지고 어, 아이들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아무 걱정 없이 어, 잔디밭에 같이 이제 지내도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도 또한 이제 좋을 듯 합니다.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을 듯 하고, 무엇보다 이제 앞에 토지들이 지대가 낮아 가지고 이 view를 가리지 않습니다. 먼 바다 view도 잘 나오고, 어, 한라산 view까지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이 집의 좋은 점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나무에 둘러싸여 가지고 아주 프라이빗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알람, 구독 항상 그걸 해 놓으시고, 이제 매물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좋은 매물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매물 놓치지 마시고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